안녕하세요, 사랑뜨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꽃수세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는 입체적으로 꽃을 이렇게 만들었고 뒤에는 기본 호빵수세미를 그대로 응용해서 오늘 수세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직링으로 코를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을 잡아주시고 가운데 부분을 앞으로 비틀어서 교차되는 지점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고리가 생겼고 고리 안에 바늘 넣어서 실을 당겨주시고 사슬을 하나 뜨고 고리 안에 짧은뜨기를 8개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떠주시고 처음 짧은뜨기 했는 코에다가 이렇게 핀으로 표시를 해 두시면은 초보자분들은 요거 한 바퀴 돌아서 이거 빼뜨기 할 때 도움되니까 이렇게 표시를 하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짧은뜨기 2개, 3개, 4개, 5, 6, 7, 8개, 짧은뜨기 8개 짜주시고, 자, 꼬리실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주시고 핀 표시에는, 자, 핀 있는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 사슬을 한 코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떠서 다음 코에 짧은뜨기, 짧은뜨기 뜨면서 요 꼬리실 같이 넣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세 코 떠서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세 코 떠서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세 코 뜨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이렇게 끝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했으면 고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떠서 처음 짧은뜨기 했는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자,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면은 이제 고리가 8개가 생겼어요. 이렇게 8개가 생겼고 사슬을 하나 떠서 고리 안에 짧은뜨기 뜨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떠주시고 사슬을 하나 두 코 올려주시고 고리 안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두 개 짜주시고 사슬을 하나, 두 개 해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다음 고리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사슬 두 개, 한길 긴뜨기 같은 고리에 하나, 둘, 사슬 두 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또 옆으로 건너가서 짧은뜨기, 사슬 두 개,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사슬을 하나 두 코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이렇게 고리마다 같은 방법으로 해서 꽃잎 8개에서 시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꽃잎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2개 뜨고 사슬 2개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이렇게 마지막 꽃잎 만들어줬고 첫 번째 고리에 짧은뜨기 했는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세 번째 단이 완성이 됐고 다음 단은 사슬을 하나 떠서 이제 고리를 만들어 줄 건데 밑에 단 고리 만들어 주는 요 짧은뜨기에다가 뒤걸어 짧은뜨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떴는 상태에서 자, 바늘을 뒤에서 밑에 단 짧은뜨기 떴는 데다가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바늘이 바로 옆에 구멍으로 넘어가서 뒤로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 떠주시고 여기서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코 떠서 바로 밑에 구멍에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놔서 옆에 구멍으로 넘어가서 뒤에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또 뒤걸어 짧은뜨기가 됐고, 하나, 둘, 셋, 네 코 떠서 또 놨던 자리에 다시 넣어서 옆에 구멍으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네 코 뜨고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놔서 옆으로 건너가서 뒤로 짧은뜨기. 같은 방법대로 8개의 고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7개의 고리를 만들어 줬고, 마지막 고리 하나, 둘, 셋, 네 코 떠서 처음 고리 만들었는 첫 번째 사슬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뒤에 8개의 또 고리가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사슬을 하나 뜨고 고리 안에 짧은뜨기를 떠주시고 사슬을 하나 두 코 같은 고리 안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시 사슬을 하나 두 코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이제 옆으로 건너갈 때는 사슬을 하나 떠줄게요. 사슬을 하나 떠주시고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두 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해주시고 사슬을 하나 두 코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사슬 하나 떠서 옆으로 건너가서 또 짧은뜨기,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4개 해주시고 사슬 두 코 떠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이렇게 또 꽃잎 8개 만들어서 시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너갈 때 사슬 하나. 저는 마지막 고리 짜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3개 떴고 4개 사슬 두 코 짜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뜨고 사슬을 한 코 떠서 처음 시작했는 짧은뜨기 코에 바늘 넣어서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줄게요. 빼뜨기를 해주시고 요 실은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끊어주시면은 이제 꽃은 완성이 됐고, 이렇게 꽃 부분 완성됐고 여기 테두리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는 시작을 요 꽃잎 중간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상관이 없고 우리 한길긴뜨기 밑에 단에서 4개 떴는 요 중간, 자, 이렇게 중간 부분에 바늘 넣어서 실을 당겨 주시고 짧은 쪽 실 빼내서 실 묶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묶어 주시고 바늘 넣어서 실 끌어당겨 주시고 사슬을 하나 떠서 짧은뜨기, 이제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떠서 밑에 꽃잎과 꽃잎 사이에 사슬 하나 떠나는 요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뜰게요. 한길긴뜨기 떠주시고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떠서 꽃잎 중간 한길긴뜨기 4개 떴는 요 사이에다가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또 사슬 하나 둘 세 코 뜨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 사슬 떠는 고리에 한길긴뜨기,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코 떠서 한길긴뜨기 4개 떠는 요 중간에 짧은뜨기 하나 둘 세 코 떠서 꽃잎 사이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시작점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코 떠서 꽃잎 사이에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떠줬고, 마지막 하나, 둘, 세 코 떠서 시작했는 짧은뜨기 코에 빼뜨기 떠주시고 또 요 실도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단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3코 떴는, 자, 요 고리에 바늘 넣어서 실 연결해 주시고, 자, 바늘 넣어서 실 당겨서 사슬을 하나, 둘, 세 코 기둥 올려주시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4개 뜨도록 하겠습니다. 3개, 4개 떴고, 뜨시면서 요 꼬리실은 같이 이렇게 넣어서 뜨시면은 나중에 실 정리 안 하셔도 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 이제 첫 번째 고리 한길긴뜨기를 기둥 포함해서 하나, 둘, 셋, 4개를 떴어요. 다음 고리에는 한길긴뜨기를 5개 뜨도록 하겠습니다. 2개, 3개, 4개, 5개. 또 다음 고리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음 고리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자, 이렇게 고리마다 한길긴뜨기를 4개, 5개, 4개, 5개 반복해서 시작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고리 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고리는 5개로 끝이 나요. 2개, 3개, 4개, 자, 이렇게 5개로 끝이 났고 기둥 올렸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자, 이렇게 빼뜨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코가 72코가 됐어요. 72코 됐고 이제 줄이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고리 먼저 뜨고 줄여보도록 할게요. 저는 사슬을 15코 뜨도록 하겠습니다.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코 뜨고 같은 자리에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제 다음 단 기둥 하나, 둘, 세 코 올려주시고 다음 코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떠주시고 3개, 4개 이렇게 한길긴뜨기 기둥 포함해서 하나, 둘, 셋, 4개 짜고 다섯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이 상태에서 다시 감아서 바로 옆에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세 코 남았을 때 다 빼주고 이렇게 한길긴뜨기 모아뜨기로 해서 한 코를 줄였어요. 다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뜨고 다섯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여섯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이렇게 세 개 남았을 때 실을 걸어서 끝까지 통과시켜주고 이렇게 네 코 뜨고 줄이는 거 반복해서 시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개, 3개, 4코 뜨고 다섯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또 여섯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세 코 남았을 때 다 빼주고 저는 마지막 줄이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이렇게 4개 뜨고 다섯 번째 코하고 여섯 번째 코 모아뜨기로 줄여주고 이렇게 줄이는 걸로 끝이 났고 이제 고리 만들어 놓은 거는 앞으로 이렇게 제껴 놓고 시작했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제 다음 단은 기둥 또 하나, 둘, 세 코 올려주시고 한길긴뜨기 기둥 포함해서 세 코 뜨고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세 코 뜨고 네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다섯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세 코 남았을 때 다 빼주고 밑에 단에서는 네 코 뜨고 줄였는데 이번 단은 세 코 뜨고 줄여서 또 한 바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코 뜨고 네 번째 코 걸어서 한 번 빼고 다섯 번째 코 걸어서 한 번 빼고 세 코 남았을 때 다 빼주고 마지막 세 코 뜨고 또 줄이는 걸로 끝이 났고 시작했는 코에 빼뜨기, 다음 단 기둥 하나 둘 세 코 뜨고 요번 단은 두 코 뜨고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둥 포함해서 두 코 떴고 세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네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세 코 남았을 때 다 빼주고 요번 단 두 코 뜨고 줄여서 또 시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또 두 코 뜨고 자, 이렇게 줄였고 시작했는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다시 기둥 하나 둘 세 코 뜨고 요번 단은 한 코 뜨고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둥 세 코 올렸고 바로 옆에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옆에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세 코 다 빼주고 다시 하나 뜨고 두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세 번째 코 걸어서 한번 빼고 세 코 남았을 때 다 빼주고 이번 단 한 코 뜨고 줄여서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자, 이렇게 또 줄이는 걸로 끝이 났어요. 또 시작했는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이제 마지막 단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은 두 코씩 두 코씩 바로바로 모아뜨기로 진행을 할게요. 처음에 사슬을 하나 두 코 뜨고 바로 옆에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떠주시고 그 다음 코 걸어서 한번 빼고 다음 코 또 걸어서 한번 빼고 세 코 남았을 때 다 빼주고 이렇게 마지막 단은 두 코씩 두 코씩 끝까지 모아서 자, 이렇게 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까지 이렇게 또 줄이는 걸로 끝이 났고 시작했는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고 요 실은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넉넉히 끊어주시고 이제 바늘을 당겨서 실을 빼내세요. 빼내시고 마지막은 돗바늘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돗바늘에다가 실 껴주시고 이제 여기 구멍이 조금 남아 있어요. 자, 바늘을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코에다가 감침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코에 하나씩 안쪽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감침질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시작까지 감침질 해주시고, 자, 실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주시면은 자, 이렇게 가운데가 모아졌어요. 그러면은 자, 매듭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듭을 자, 이렇게 매듭 지어주시고 실은 안으로 넣어서 끊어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실 끊어주시면은 자, 이렇게 꽃수세미가 완성이 됐어요. 오늘도 이렇게 꽃수세미를 한번 짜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